내부순환도로에 있고요. 북부 간선도로를 타러 가는 길입니다. 내부순환도로에는 코너가 많지만 저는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모든 코너를 돌아 나갈 거예요. 다시 우측. 코너에 진입 전에는 코너가 상당히 커 보이지만 막상 내 차량이 코너에 진입해서 확인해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코너는 크지 않아요. 다시 우측으로 코너, 다시 좌측으로 코너, 다시 우측으로 코너, 우측 깜빡이 켜고 한 차로 들어갈게요. 자, 보다시피 브레이크는 전혀 밟지 않고 있죠. 적당한 악셀 양으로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해서 가는 겁니다. 좌측으로 코너, 녹색 유도선 따라갈 거예요. 다시 우측으로 코너, 우측 깜빡이, 우측으로 한 차로 변경. 북부간선도로를 가기 위해 맨 끝차로 녹색 유도선을 따라갑니다. 자, 전방에 차량이 조금 막히죠. 밟고 있던 악셀에서 발을 떼고 적당히 텐션 유지하면서 가는 거예요. 좌측 후방도 한번 슬쩍. 자, 좌측으로 코너, 다시 우측으로 코너, 다시 좌측으로 코너. 브레이크 밟아야 될 수 있어요. 다시 우측으로 코너. 내부순환도로, 북부간선도로는 지금처럼 이렇게 코너가 많다 보니 초보자분들이 상당히 어려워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빠지는 길, 진입하는 길도 어렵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타기에는 아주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한 방에 후 살짝 떼면서 다시 악셀. 악셀을 밟은 건 아니에요. 악셀 쪽으로 발을 옮겼을 뿐입니다. 악셀 살짝. 우측에 있는 차량들 신경 써야 돼요. 그죠? 음, 계속 신경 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막힐 때는 특별히 많이 볼 거 없잖아요. 그럼 주변 차들을 쭉 관찰하는 겁니다. 모니터링 하는 거죠. 그리고 누가 들어올지, 누가 들어올 준비를 하는지, 누가 또 어버버 하고 있는지 관찰해서 내가 그 친구들을 해결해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앞에 있는 차들은 계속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하면서 이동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적당한 안전거리, 지금 안전거리가 한 이십 미터 정도, 이십 미터 정도 두고 가면서 브레이크 없이 주행하고 있어요. 현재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삼 점 육 킬로미터 앞에서 우측으로 빠집니다. 우측으로 코너. 제가 있는 차로가 일 차로고요. 이 차로에 있는 차량보다 일 차로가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럴 때는 이 차로에 있는 차량을 꼭 신경 쓰면서 운전하셔야지 됩니다. 갑자기 막히지 않는 차로인 일 차로로 훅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우측에 느리게 이동하는 차량들을 한 번씩 스캔해 주세요. 자, 전방의 차량들 브레이크 밟고 있죠? 브레이크를 밟아야 될 수도 있어요. 자, 브레이크 한 방에 후 떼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 전방 차들 신경 쓰고, 자, 속도는 점점 줄고 있어요. 브레이크도 악셀도 밟지 않고요. 자, 이제 브레이크 살짝, 다시 악셀. 악셀과 브레이크 비율이 악셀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되고요. 브레이크가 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만큼 브레이크 밟을 일이 운전 중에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브레이크 위에 발을 두고 운전하기보다는 악셀 위에다가 발을 두고 운전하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브레이크 악셀이 너무 헷갈려요. 그러신 분들은 그냥 브레이크 위에 발을 두고 운전하는 게 맞지만, 브레이크와 악셀이 나는 헷갈리지 않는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정도 실수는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악셀 위에다 발을 놓고 운전하시는 게 훨씬 더 편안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지금 차량이, 차량이 이렇게 막힐 때는 핸들을 꼭 정석대로 잡고 있지 마시고 편안하게 그냥 잡고 싶은 대로 잡고 계셔도 돼요. 팔백 미터 앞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그리고 구백 미터 앞에서 다시 우측으로 빠진다고 나와 있어요. 내비상으로. 자, 근데 전방에 차량들 많죠. 저는 지금 이 차로에 있는데 우측에 있는 두 개 차로랑 합치게 되면 총 사 차로가 되고요. 저는 이 차로에서 사 차로까지 차로 변경을 해야지 됩니다. 체크하고 어디로 들어가 있지, 누구 앞으로 들어가 있지 미리 생각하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저기 우측에 깜빡이 킨 차량 있죠? 신경 쓰고 있어야지 되는 차량입니다. 브레이크 살짝 떼고, 정말 생각보다 브레이크 밟지 않죠. 차가 이렇게 막히는데도 불구하고 브레이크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브레이크를 정말 섬세하게 눌러요. 악셀을 누르듯이 섬세하게 누르는 겁니다. 자, 이제 우측 깜빡이 켜고 저도 우측으로 차로 변경할게요. 우측 차량 확인하고 레이 차량 오기 전에 부드럽게. 제가 있는 삼 차로는 우측으로 빠지는 차로입니다. 자, 하지만 이 차로에 있는 차량들이 갑자기 삼 차로로 들어오거나 삼 차로에 있는 차량이 전방에 있는 차량처럼 이 차로로 합류한다고 속도가 갑자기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내 차로가 뻥 트여 있다 하더라도 빠르게 달리시면 안 됩니다. 자, 우측 깜빡이. 저 전방에 저 차량 보이죠? 저렇게 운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 친구는 지금 단속됐을 거예요. 자, 브레이크 살짝 코너링이 가능한. 자, 여기는 위험하니까 브레이크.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차로만 들어갈게요. 전방에 우회전하는 차량 때문에 차들이 많이 막혀서 저는 한 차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자, 거긴 직진 차로야, 친구야. 자, 바닥 유도선 잘 보고 삼백 미터 앞에서 우측으로 빠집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 전방 차량들 신경 쓰고 브레이크. 자, 바닥에 직진 금지 표시 보이죠? 여기서 우회전합니다. 보행자 신호 확인하고 좌측 확인. 오는 차량 없죠? 그럼 끝으로 다시 좌측으로 한 차로, 다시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가야 되는데 화물차가 빠르죠? 그럼 들어갈 수 없어요. 버스는 지금 예측 출발한 거예요. 절대 내가 익숙한 동네라고 하더라도 예측 출발은 하시면 안 됩니다. 좌측으로 차로 변경 한번 할게요. 저는 버스 뒤에는 따라가지 않아요. 이 친구들은 언제든지 쓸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버스 뒤는 따라가지 않습니다. 우측 깜빡이, 다시 좌측 깜빡이.
자, 목적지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전방 신호 바뀌었어요. 일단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고 앞에 차가 확실히 출발하는 게 확인이 된 다음 악셀을 밟고 따라가시면 돼요. 오백 미터 앞에서 비보호 좌회전 할 거예요. 좌회전 신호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좌회전 신호 없이 비보호만 달려있을 수도 있습니다. 차량들이 갑자기 일제히 음. 자, 신호 바뀌었습니다. 브레이크 후 차량이 느려졌죠? 밟고 있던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요. 살짝만. 살짝 더 떼고. 그런 다음 멈춘 다음 다시 누르고 있는 거예요. 멈춘 다음 다시 누르는 겁니다. 자, 여기서 비보호 좌회전 할게요. 좌회전 신호 안 들어오는 곳이죠. 전방에 오는 차량 없죠. 그럼 보행자 신경 쓰면서 보행자 신경 쓰면서 조심히 들어갈게요. 핸드폰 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으세요. 전방에서 우회전, 차단기 여러 번 확인하고 좌측 확인, 우측 확인, 우측으로 보행자. 차량의 속도는 십삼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 사이입니다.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원체 속도가 느리니까 브레이크는 따로 밟지 않을 거예요. 우회전, 자, 우측 통행, 차량 문 열릴 수 있으니까 조심. 지상에는 주차할 데가 없네요. 장애인 주차 공간이고 애기, 항상 보행자가 우선입니다. 지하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갈게요. 카니발 신경 쓰고 좌회전 하자마자 바로 지하로 내려갑니다. 좌회전, 잠깐의 직진 때 핸들 살짝 풀었다가 다시 좌회전. 브레이크 부드럽게 밟아주고 절대 진입 속도가 빨라서는 안 됩니다. 부드럽게 우측 방향으로 핸들 빠르게, 잠깐의 직진이면 핸들을 살짝 풀었다가 다시 우회전.
여기서 주차할게요. 후진 넣고, 자, 좌측 거울로 내가 들어갈 곳이 보이죠? 제 주차 공간이 보여요. 그러면 핸들도 좌측으로 돌리는 거예요. 좌측으로 무조건 끝까지 돌리는 건 아닙니다. 상황에 맞춰서 내가 좌측에 있는 차량과 조금 더 가깝고 싶다 그러면은 좌측으로 핸들을 더 돌리고, 좌측이 너무 가깝다 싶으면 우측으로 핸들을 살짝 돌려. 그렇죠? 그리고 다시 내 차 엉덩이를 좌측으로 밀어넣는다라는 느낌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우측 거울도 한번 보고, 자, 바닥 라인 괜찮죠? 자, 근데 지금 제 차량이 이대로 핸들을 감아서 들어가면은 좌측 차량과 너무 타이트하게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저는 다시 엉덩이를 우측으로 살짝 보냈다가 한 번 더 마무리로 좌측으로 핸들을 꺾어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와서 수평까지 잡으면 주차가 끝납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안전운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